기종아, 뭐하니?
물 여기다가 좀 다 쏟아버려.
물 거기서 찍어 먹으면 어떡해. 기종아. 희기종.
에너지를 버리기
희기종.
뱉어버려? 아이고, 이상하떼기.
개똥새 저거 진짜. 그거 줄게요. 자. 우와, 피자빵이다. 호호 불어먹는 거야. 호호 해주세요, 유나. 호호. 이 성깔 진짜. 여기. 마, 빠, 빠. 잘 먹는다. 이거 또 줘요? 주세요 해야지. 주세요. 아, 이게 항정살이야? 와, 욕심쟁이 봐봐. 얘 봐봐. 또 춤도 춰. 유은이 먹고 있어요? 유은아, 행복이가 물 어떻게 먹어? 이렇게 먹어.
여기요. 여기요. 너 파절이랑 멜젓이랑 와사비랑. 네.
엄마한테 바람이 느껴져. 강풍! 강하게! 약하게! 강하게! <laughs> 다리 봐봐. 야, 종이 인형.